우리나라 당뇨병 환자 10명 가운데 4명은 췌장의 인슐린 분비 능력이 떨어져서 당뇨병이 발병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인의 당뇨병 예방과 치료에 그 자료가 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네, 보다 자세한 내용 이번 연구에 참여한 분당 서울대병원 내과 온정헌 교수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당뇨병에 대해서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좀 당뇨병 하면 나이가 들면서 이 발병 위험이 커지는 질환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그런데 이 소아 청소년 시기에 당뇨병 진단을 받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좀 증상이 다른 건지 이 당뇨병 유형이 어떻게 구분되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일단 당뇨병은 크게 1형하고 그러니까 2형 당뇨병, 그리고 임신성 당뇨병, 그리고 기타 이렇게 총 보통 네 가지로 구분을 하게 됩니다.
네.
네, 1형 당뇨병이 이제 주로 소아 청소년 시기에 진단을 받게 되는 당뇨병이 되겠고요.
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성인병으로 해서 당뇨병은 2형 당뇨병이 되겠습니다.
네.
사실 1형 당뇨병은 이제 소아나 청소년 시기에 주로 오는데 이제 면역학적인 기전으로 갑자기 이제 췌장의 인슐린 분비능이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건 급격하게 진행을 하는 것이 특징이고, 2형 당뇨병은 성인병이라서 되게 천천히 진행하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음,
예. 그렇다면 당뇨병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주로 사용하는 물질이 바로 인슐린인데요.
네.
구체적으로 인슐린이 당뇨병을 치료할 때 어떤 역할을 하는 건가요?
네. 일단 인슐린이라는 것은 이제 호르몬인데요. 이건 췌장에서 분비가 되고 신체 각 조직에서 이제 피 속에 혈당이 있는데 그 흡수하도록 도와주는 어떤 신호의 역할을 하는 호르몬입니다.
예.
네.
네, 이제 1형 당뇨병에서는 몸에 아예 인슐린이 없어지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인슐린 치료가 필요한 병이고, 2형 당뇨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 보통 이제 경구용 당뇨병 약제를 보통 투약을 하고, 그래도 이제 혈당 조절이 잘 안 될 경우에 그때 보통 인슐린을 투약을 하게 됩니다.
음. 네. 뭐 인슐린으로 당뇨병을 치료하는 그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그렇다면 이 당뇨병 환자 가운데 인슐린에 대해서 거부 반응을 보이거나 혹은 인슐린을 좀 활용해서 치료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사실 인슐린은 부작용이 사실 거의 없는 약물이고요.
네.
흔한 부작용이라고 한다면은 주사 맞는 부위가 좀 빨개진다든지 붓거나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이제 주사 맞는 부위를 다양하게 좀 변화시키면서 좀 극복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음,
사실 인슐린 자체가 치료가 힘든 그런 경우는 거의 없고, 사실 환자분들의 어떤 거부감, 주사를 맞아야 되니까 그런 게 제일 흔한 어떤 제일 큰 장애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아, 음.
네, 그리고 이번에 또 교수님의 연구팀에서 한국인의 당뇨병 발병 원인을 이 추적 조사한 연구 결과를 발표하셨는데요.
네.
구체적으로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까?
네.
사실 이번 연구는 이제 서울대병원 박경수 교수님하고 아주대 준하원 교수님이 많이 주도를 해주셨고요.
예.
일단 결론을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은 한국에서 당뇨병이 발생하는 기전이 이제 그동안 당뇨병이 발생하는 기전으로 인슐린 감수성이라는 요소랑 그리고 인슐린 분비 능력이라는 두 가지가 이제 되게 큰 역할을 했었는데 둘 중에 뭐가 더 중요하냐, 여기에 대해서는 상당히 논란이 많았습니다.
네.
근데 한국인 같은 경우에는 서양인보다 상당히 마른 체형인데도 당뇨병이 생기는 경우가 많고, 사실 서양인들은 막 퉁퉁해지면서 비만이 생기면서 당뇨가 생기는데 한국인은 나는 뭐 말랐는데도 왜 당뇨가 생겼지 이런 분들 상당히 많거든요.
음.
그래서 왜 이런 차이가 나타나는지에 대한 연구를 한 것이고, 어떤 대규모 역학 연구를 했다는 것이 특징이고요.
음.
4,106명, 우리 경기도 안성 안산에 거주하는 성인들을 대상으로 했고, 이분들 처음에는 이제 정상 혈당이었었거든요. 근데 이분들을 이제 10년 동안 이제 추적 관찰을 했고, 10년 동안 추적 관찰하면서 2년에 한 번씩 그분들의 어떤 인슐린 분비 능력하고 인슐린 감수성 변화를 쭉 분석을 했거든요.
네.
일단 그 인슐린 감수성 변화를 잘 모르실 분이 있어서, 인슐린 감수성이라는 거는 아까 인슐린이라는 것이 피 속에 있는 당을 조직 안으로 넣어주는 역할을 하는 호르몬이라고 했는데,
네.
예.
우리 몸이 뭐 비만해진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인슐린이 몸에 있어도 그 피 속에 있는 포도당이 신체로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 그러면 피 속에 혈당이 높아지게 되거든요.
음. 음. 네.
그리고 인슐린 감수성이 저하됐다는 말을 쓰게 됩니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당뇨병이 발병하는데 이런 인슐린 감수성 저하가 더 중요하냐, 혹은 췌장의 인슐린 분비 기능 저하가 더 먼저냐에
그렇군요.
예.
대한 연구가 되겠고요. 10년 동안 봤을 때 이제 당뇨병이 4,106명 중에서 498명, 약 12%에서 발병을 했고, 나머지 한 27%는 당뇨병 전 단계로 진행을 했고, 한 60% 정도가 이제 정상 혈당을 유지를 했거든요.
네.
예.
음.
그래서 정상 혈당으로 유지한 그룹하고 당뇨병으로 진행한 그 두 그룹을 비교를 했을 때, 이제 정상 혈당 계속 유지했던 분들은 10년 동안 인슐린 감수성이 뭐 조금 인슐린 감수성의 저하도 약간 적기는 했었는데, 이런 인슐린 감수성의 저하를 몸에서 인슐린 분비를 충분히 분비하면서 이걸로 이제 보상을 할 수가 있었는데, 이제 당뇨병이 발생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10년 동안 인슐린 감수성도 많이 떨어지기도 했고, 이제 이런 인슐린이 <clears throat> 있어도 몸에 혈당이 떨어지지 않는 거를 몸에 인슐린 분비 능력이 막 증가해서 보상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었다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네. 음. 음. 아. 네. 그러니까 뭐 이 인슐린 감수성과 분비 두 가지를 놓고 조금 논란이 있었는데 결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이 인슐린 분비 능력이 떨어지는 것이 이 한국인에게 당뇨병이 발병하는 주요 원인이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네, 그렇다면 이 인슐린 분비 능력이 떨어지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네. 사실 인슐린 분비 능력은 유전적인 요인이 사실 어느 정도 설명을 해줍니다. 이번 연구에서도 우리 몸에 있는 이제 글루코카이네즈라는 포도당 인산화 효소가 있는데, 그 효소에 어떤 유전자 변이가 있을 때 특히 인슐린 분비가 많이 떨어지는 것으로 결과가 나왔고, 제일 큰 건 유전적인 요인이 되겠고, 하지만 사실 이런 <clears throat> 운동 부족이라든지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인슐린 감수성을 감소시키는 것이 주된 역할이긴 하지만 뭐 간접적으로는 인슐린 분비 기능도 같이 떨어지기 때문에 뭐 인슐린 분비 능력이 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사실 뭐 제일 중요한 건 유전적 요인이라고 하겠습니다.
예.
네.
뭐 유전적 요인이 가장 클 테지만 운동 부족이나 스트레스적인 요인도 있다라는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요.
네.
그렇다면 떨어진 인슐린 분비 능력을 다시 높이는 것도 가능한가요?
사실 이 인슐린 떨어진 이 인슐린 분비 능력을 높일 수 있는 효과적인 치료가 있으면 상당히 좋겠는데요. 일단
네.
예.
지금으로서는 아직 아주 확실한 그런 치료법은 없어서 이제 앞으로 이런 인슐린 분비 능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개발하는 것이 향후 연구 과제가 되겠습니다.
아. 음. 아. 네. 아직까지는 뭐 인슐린 분비 능력을 높일 수 있는 효과적인 뭐 치료법이나 방법이 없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만약에 이 인슐린 분비 능력을 높일 수 있는 뭐 방안이 마련된다면 이 당뇨병 발병 위험 얼마나 줄일 수 있을까요?
네. 네. 이번 연구 결과를 보면 사실 인슐린 분비 능력이 떨어져 있는 분들이 분비 능력이 괜찮은 분들에 대해서 당뇨병 발생 확률이 38%가 늘었거든요.
어, 네.
그래서 분비 능력을 높이면은 그 정도 한 38% 정도 줄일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 네.
음, 예. 끝으로 이 생활 속에서 당뇨병을 효과적으로 예방하는 방법도 전해주시죠.
네. <clears throat> 사실 이번 연구 결과도 그렇고 인슐린 감수성 저하를 분비능 증대로 이제 극복을 전혀 못하기 때문에 이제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일단 뭐 분비 능력이 좀 적다고 해도 인슐린 감수성 자체가 괜찮다면은 뭐 당뇨병이 발생할 확률이 낮다는 뜻이거든요.
음,
그래서 일단 우리 분비능을 늘릴 수 있는 효과적인 치료법이 없는 상태에서는 감수성 저하를 막는 것이 현재로서는 당뇨병의 발생을 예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그걸
네.
예.
위해서는 뭐 비만을 막고 또 고지방식이 좀 피하고 운동을 열심히 해서 신체 활동을 늘리고 이런 것들이 인슐린 감수성을 늘려주는 방법들이기 때문에 이런 걸 관리를 하고, 특히 이제 한국인들은 우리가 그 췌장 기능이 성인에 비해서 조금 작다는 것을 이제 인지를 하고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음, 네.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 고지방식은 조금 줄이고 또 운동을 좀 많이 하면서 비만을 예방하는 것들이 어쨌거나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분당 서울대병원 내과 온정헌 교수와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